가지고 신랄하게 비판을 하시는 거야. 그 내가 지금 일 년 됐잖아. 일월 십오일 날 등록해가지고.
야, 고기 갖다 먹어.
어? 아니, 너 먹어. 나 여기 있잖아.
아니, 뻑뻑해서.
어?
<laughs> 딱딱해서.
아이, 먹어, 이거. 야. 응.
딱딱해 새로 구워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래?
얼른 먹어.
응.
딱딱해진다, 딱딱해져, 진짜.
야, 그럼 다른 고깃집 갈걸. 소고기 먹으러 갈 걸 그랬나?
어?
너 좀 많이 안 먹으면. 저번에,
너무 골고루 먹으면 좋지 뭐.
음, 음. 그 신랄하게 비판을 하시는 거야. 내가 또 신랄하게 들어주니까 놀래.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장애특성에 대해서 막 얘기했더니 얼굴이 놀란 반, 어, 이거 장 맞네. <laughs> 얼굴. 왜냐하면 관악문화재단에 칠월 일일 날 내가 인터뷰가, 인터뷰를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미디어센터 그 직원들이 유월 달에 나 인터뷰 해달라고 그래서 갔었다고 그랬잖아. 오 주년. 그런 문제를 갖고, 그러니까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거든. 관악문화재단도. 왜냐하면 그 미디어센터 관악이 백만 유튜버 양성이라고 해가지고 공공재 성격으로 이렇게 영상교육을 하는데 사람들이 아웃, 아웃풋이 없는 거야. 그냥 듣고 그, 그때 매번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동아리 활동하면서 사람들에 대해서 그 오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유-, 수업을 그러니까 듣고 나서 이제 이런 게 있다, 공모제나 영상 제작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해가지고 들어왔었잖아. 그러니까 들어와서 입회를 해서 하면 꾸준히 하질 않거든. 그러니까 내가 그걸 알고 있는데 그걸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그런, 그런 걸 딱 느끼니까 자기가. 그래서 내가 그랬지. 이건 내 자랑은 아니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저 있는 건 제가 미디어센터 관악에 인정받고 있고 동아리장으로서 저 선생님한테 제가 말씀드린 게 뭐 제 자랑은 아닌데 제가 심야 근무하는데 오프면 제가 무조건 그 다음에 크리에이터실 하루 종일 있는다. 원래 여기 지원을 대관을 하려고 그러면 크리에이터실 되게 크잖아. 너 와봤잖아. 우리 사무실 방에. 내가 크리에이터실 하는데. 그래서 그걸 무료로 지원해주고 그렇게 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 제가 칠월 일일 날 그 관악문화재단 가가지고 몇, 인터뷰할 때도 그런 얘기해서 말씀을 드렸다. 그래서 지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약간 포커스를 좀 넓혀야 된다. 왜냐하면 꼭 공모제나 이런 관악 홍보 영상으로 해가지고 이 동아리 활동 유지가 되기 힘들다. 그래서 유튜버에 대해서 막 그렇게 까대진 않았어. 그 미디어센터 관악의 취지에 백만 유튜버 양성이라고 써 있어. 근데 내가 유튜버를 더 할애를 해서 하니까 싫어했거든, 선생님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언지를 해야겠더라고. 그래서 돌려서 깠지. 그래서 지금 좀 널널하게. 아, 그러니까 그게 이용하면 제출을 해야 돼, 영상을. 그리고 또 요번에 네 명, 다섯 명 또 가입을 다른데 여기서 가입, 그 회원이 아닌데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입이 되니까 되게 좋아하지. 이번에 십일월 십일일 날, 월요일 날, <clears throat> 저기 정지 회원이 가입을 해야지 우리 행복제작소 동아리 가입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생년월일을 알아야 되거든, 내가 내 문건으로 낼 때. 그러니까 서너 명이 어, 행복제작소 가입 때문에 그거 언제 오티가 있나요? 정회원 교육이 언젠가 이럴까? <laughs> 아유.
아이고. <coughs> 야, 그리고 성과는 금방 안 나올 것 같아. 그냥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다 해야 되는 거죠.
성과가 안 나오면은 계속 할 수 있겠냐?
음. 어?
계속 할 수 있겠어?
그, 아, 근데 재미는 있잖아, 내가. 아, 알지. 그리고 이게 내가 유튜버를 블로그 이런 채널을 많이 봐가지고 빠니보틀 있지, 빠니보틀. 그 사람 몇백 명 때 봤거든? 그리고 또 저기 채널명 또 언급, 언급하겠습니다. 지금은 안 봅니다. 타즈맨이라 그래서 타즈맨. 딱 오십 대 가지고 하신 분 있거든? 그분이 거의 이제 십만 명, 각, 십 명, 십, 십, 구독자 많이 늘, 느셨거든. 근데 그냥 자기 브이로그 그냥 사는 얘기를 올리셔. 근데 정감이 오래 난 그런 거 보게 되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제 유친들 한다고 제 라이브에 올, 말씀드렸듯이요. 유명 유튜버들은 뭐 안 봅니다, 지금. 그래서 저기 뭐야, 개인 유튜버 있지.
응.
그런 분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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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영상 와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그, 그분들 꼭 봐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어디 가서 그런 걸 못 보겠더라니까? 막 몇십만 명 이런데.
야, 이건 빼버려, 갖고 와.
어? 뭐.
이건 빼버리고.
네? 아. 음. 그래서 저 구-, 구독해 주시고 와주시는 유친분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다짐을 매번 올리잖아요. 그래서 뭐 이 고기 영상이 뭐 제가 채널 뭐 삼 일 하나씩으로 지금 라이브 방송 하루 하나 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좀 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요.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한 한 달? 두 달? 아니면 뭐 저기 하여간 또 편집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뼈가 있으니까 불편하네.
어?
뼈가 있으니까 불편해.
응. 역시 젓가락이 없네.
아, 아.
아, 내가, 어, 내가. 아니, 젓가락이 없네. 이거 고기 만지는 건 젓가락 따로 써야 되잖아.
음.
응. 근데 없네, 젓가락이. 화장지도 없고.
집게로 하면 되지 뭐. 아, 이거 익었네?
야, 그리고 두껍다. 어? 두꺼워, 고기가.
어, 속이 아예 안 익어.
응. 야, 벌써 사십사 분 됐네.
이거 뭐, 저기, 아, 지금 여기는 시간 제한 없냐?
아, 이거, 이거 찍, 찍은 거. 어, 몰라. 그거 안 여쭤봤어.
시간 제한 있을 것 같은데?
이, 있을 거, 아, 얘기는 안 했어, 아까. 남기는 것만 얘기했잖아.
보통 한 두 시간 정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시간 제한 얘기 안 했으니까 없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누르는 건 없나?
아이고 씨. 이건 또 고기가 어떤 맛일까? 굉장히 두껍다. 그치?
이거 뭐 삼겹살 맛이겠지.
응? 음.
삼겹살인데.
야, 머리를 잘 쓴 것 같아. 이게 구우면 시간이 걸리잖아. 얇은 거보다. 그러니까 많이 안 먹잖아. 그리고 금방 배가 부르잖아. 시간이, 아니, 그러니까 시- 시간이 지나면서 뭐, 음, 음.
시간 지나면 배불러서 안 돼. 빨리 먹어야 돼.
저기요, 저기 화장지, 저기, 여기 화장지랑요. 그 다음에 젓가락 좀, 네네, 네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이번에 입회는 했는데, 그 오티 교육 끝나고 이제 내가 크리에이터실 하루 종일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공지에 올렸어요. 단톡방에. 몇 명 나오긴 하시는데 또 얼마나 해가지고 열심히 꾸준히 하실지 그게 걱정이다. 뭐 물어보면 알려주긴 하는데, 아, 내가 사- 빨리 출품한 게 시, 시상이 돼야 돼. <laughs> 그래서 타이틀 할 때 이게 또 라이브 할 때 뭐가 쓰는데, 씨, 이게 아직 서포터즈만 지원되고, 씨. 무슨 서포터? 너 필하모니 갔었잖아.
어.
야, 그게 난 다 되는 줄 알았어. 처음에 하자마자 서포터즈 됐지. 근데 무슨 서포터? 근데 그 한국 경제신문 뭐 입사 지원 플러스에다가, 그러니까 그 미디어 그룹 있잖아. 그 다음에 아, 난 그런 지원이 되는지 몰랐지. 딱 한 명만 되더니까 몇백 편, 막 천 편 이렇게 출품되는데. 아, 그래서 뭐 못하는 것 같진 않은데, 아, 이게 좀 조급하진 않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다 잘 되겠지 뭐.
음, 아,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게 제일, 그러니까 뭐든지 꾸준히 해서 포기만 안 하면 뭔가 나와. 하다가 그만두는 게 문제지, 뭐. 근데 네가 이제 <clears throat> 염려하는 것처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보완을 해야 되는데 좀 해볼게. 음.
고맙다. 야, 좋은 소식이 하나 있다.
뭐, 뭐.
내가 어디 고객센터 다니는지 너한테 얘기 안 했잖아.
어,
우리 팀장님이 함박 웃음을 줬다.
뭐야.
그러니까 우리 팀원들이 잘한 거라고 자기도 인정하는데 그 원청사에 여러 원청사에서 이제 하, 고객센터가 하부 조직이 있잖아.
어,
오다 받는. 거기에서 우리가 탑했다. 심야팀. 어. 그들이 본사 가가지고 상 받는다.
팀장이 받는 거야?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잘해.
어,
그건 자기도 인정하는 거야.
팀 단위로, 팀 단위로 하는 건가 보네.
<coughs> 어. 그러니까 내가 큐에이 평가 일 등 했다고 그랬잖아. 상반기 때. 심야 근무가 굉장히 힘들거든. 솔직히 거기서 품질해가지고 일 등 하기 힘들어. 다 욕설에다가 막 다 민원건이야. 늦게 누가 미쳤다고 참 밤, 밤 꼬박 새고 전화하겠어. 그랬는데 하여튼 결론은 자기가 엄청 좋아하시는 거야. 나도 기분 좋아가지고 댓글 달았는데 와, 내 댓글에다가 엑스표를 한 거야. 나쁘다고. 그래서 내가 지워버렸어. 그러더니 <laughs> 아니 폴 뭐더니 콜이 안 들어올 때 와가지고 저기 한 새벽에 두 시간 세 시간 와가지고 아, 폴 그 농담을 그걸 아 이거 다시 쓰래. 근데 안 쓴다고 그랬어. 기분 나빠가지고 웃으면서 아, 팀장님 저 못 씁니다. 아, 씨, 그거 끝까지 그렇게 놀리고 다녔어. 아,
뭐야, X로 왜 친 거야? X는 지워지잖아. 그런 거 아닌가?
그러면서 우리 팀, 어, 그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좋아요 이거 있잖아. 페이스북에 그게 있어요.
어.
우리 그 회사 망에 어디 회사라 말 안 한다고 그랬잖아. 우리 부모님도 모르잖아. 유친들도 나 어디 고객센터 다니는데 얘기 안 해. 하여튼 편하게 전화하시라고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내가 거기 근무한다 그러면 전화하겠어? 못하지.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compliance 위반도 있고 그럴까 봐.
거기가 어딘데?
나 다니는데 하여튼 그랬어. 그랬는데 거기에 이제 그 글을 올리면 요거를 해요. 이게 좋아요 이걸 하는데 다 좋아요 한단 말이야. 근데 내가 이렇게 놨던 거야. 난 또 직접 가서 얘기했어. 팀장님 내가 게시판을 먼저 보고 올라온 거. 그래서 자기가 멋쩍은지 이러더라고. 고맙다 이런 얘기 안 하고 아 뭐 이러, 이러더라고. 그러더니 야, 나 이렇게 해놓은 거야. 다른 팀원도 아무도 안 했는데. 그 다음에 두세 명 올리니까 이렇게. 근데 지워버렸어. 심야 근무할 때 한 시간 휴식하거든? 갔다 오니까 이, 근데 이렇게 놨더라고. 내가 희게 웃으면서 지워버렸거든. 근데 한 세 시, 두세 시간 지났더니 뭐더니 다시 쓰래. 아, 폴 다시 쓰세요. 이거 장난인데 이거, 아, 이게 위트가 없어. 막 이러는 거예요. 아, 팀장님, 저 못 씁니다. 저 가서 직접 말씀까지 드리고 제가 처음 댓글 달았는데 제 거야 이게 뭡니까 이게 막. <laughs> 그래서 안 썼어. 그러니까 되게 아쉬워하더시다. 그러니까 또 씨, 우리 또 팀원들이 엄청 착하다고 그랬잖아. 쓰세요. 막 내용이 그러더라고. 쓰세요. 막 이러는 거죠. 아, 이거 못 쓴다고. 아, 씨. 아. 팀장님 제 채널 아시죠? 석패서 또 올립니다. 지금 뭐 몇 개월 뒤에 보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유. 아, 그러면서 그 얘기 하시더라. 팀장님이. 고객센터에 전설이 있대. 뭔 줄 알아? 우리는 그쪽에 소속이 아니라 여기 정규직이잖아. 하청업체. 하도 잘해. 원청사에 정규직으로 취업이 가- 간 적이 있대. 팀 자체가.
어, 그래?
응.
팀이?
그러면서 막 기대를 하시면 그 얘기 하시는데, 아이씨, 뭐하러 그래. 비용이, 비용이 그러는데.
아니, 원청사가 뭐 대단한데,
그냥. 아, 그만큼 민원, 방어랑, 그 다음에 회사에 맞추는 걸 다 맞춘 거야.
어. 아니, 그러니까 원청사 그렇게 대단한 회사면은 모르겠는데, 은행권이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 은행이냐?
그래.
은행,
마, 야, 유도신문 하지 마. 말 못해.
<laughs> 하나은행? 지난번에, 지난번에 하나은행이었잖아.
어, 그냥 하나는.
은행이면 할만하지. 은행 정직원 되면은 이게 들어가기 힘들었고, 저기 저 급여도 급여도 만만치 않을 건데,
응. 하여튼 그, 아유, 야, 야, 미안. 이거, 응. 그래서 팀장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걸 어떻게 찬물 끼얹었냐. 입 바른 얘기 몇 번 했다가 찍혀가지고 막 몇 년을 갈굼 당했네. 삼 년 단, 삼 년 다니. 그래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팀장님, 요거는 컷 편집해야.
야, 골라서 먹어라 일단.
응. 야, 어느 거?
이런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은데? 두꺼운 거 먹지 마. 두꺼운 거 안 익었을 수 있어.
응, 응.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응,
아씨, 야, 이거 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들어오면 민원 고객이 또 받는 경우가 있어요. 계속 들어오거든? 그러면 이게 뭐 하도 사람이 많은데 이게 표, 표시가 돼. 내가 또 얼마 전에 한 건 했지. 들어올 때마다 상담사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나랑 친해진 거야. 그러니까 팀장이 뭐 하다가 유심히 그, 그 고객을 이렇게 보고 가더라고. 엄청 친하게 통화하니까. 근데 그게 악질 고객이야. <laughs> 까마다 하고. 그래서 내가 한 건 했다고 그러니까 와서 이렇게 보고 가더라고. 원청사에까지 내가 보고 갔다고 그랬잖아. 작년에 야간 팀장이. 네 번째로 막 민원 들어왔는데 나 다섯 번, 난 민원에서 끝난다고. 민원이 계속 막 한 시간 막 두 시간 이렇게 전화하는 사람이 나한테 와서 끝난다고 내가 얘기했지. 그러니까 인입되는 것도 많고 대기 시간이 많으니까 들어왔다 나랑 통화 끝나면서 저기 나랑 통화할 때 십 분은 저기 이전 상담사들 이름 다 대라고 그러면서 이 새끼들 다 자른다고 그러고 내 이름 말하면서 이십 분은 삼십 분 통화하면서 이십 분은 내 칭찬만 했다고 그랬지. 니 같은 애가 여기서 일해야 된다고 그래. 어? 그전 막 상담사 막 그래서 야간 팀장이 원청사에 올렸다니까 나를?
먹어라.
어.
이거
야, 너도 먹어 좀.
음,
아유.
와, 야, 이거, 이거 진짜 커리 맛 괜찮다. 야, 딱 달라붙는 게 몸에 지금 맞는 거거든? 와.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오죽했으면 팀장이 그랬다고 그랬잖아, 나한테. 어, 이거 지금 이거는 나갑니다. 팀장님이요, 저한테 극찬했습니다. 아니, 폴은 에이아이 들어와도 폴은 철밥통 찬 것 같은데요? 이럴. 치, 이, 이것도 친해지니까 그런 얘기 하죠. 내가 너한테 예전에 술 먹을 때 얘기한 거. 이건, 음. 그래서 뭐라고 팀장님 저한테 극찬하시는 아십니까? 저 육, 면접 볼 때요. 삼 년 전에 육십 대까지 고객센터 한다고 했는데 정년까지요. 근데 더 할 때 갈 수 같습니다. 지금 그 국민연금이나 이런 이슈도 있잖아요. 근데 결론은 이슈는 뭐냐? <clears throat> 투트랙으로 좀 갈 겁니다. 영상 크리에이터에 성공하고요. 공모제 십쓸 겁니다. 저희 제 바로 최근 영상에 올라온 것처럼 너랑 저기 아구찜 먹을 때 얘기한 거 칠월 달에. 그거 지금 칠월 달에 올라가고 있잖아. 또 그거 딱 십사 분짜리 그 얘기한 거. 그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그 얘기 좀 언급을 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고객센터 저 진짜 회사에 심심한 감사를 표합니다. 일하게 해주셔서요. 그래서 극찬은 뭐라고 하셨냐면 어, 폴한테 민원 가면 그냥 끝나는 거, 어, 철법, 그래서 철법, 철밥통 탔다고 했어. 그렇게 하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매뉴얼을 지키긴 하되 매뉴얼을 너무 준수하면 확장돼서 응대, 응대를 못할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원하는 거에 대해서 니즈 파악이 확실히 됩니다. 삼 년 일하고 있습니다. 같은 회사에, 같은 원청사에 오다를 받고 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극칭찬 받은 거에 올해 상반기 때 팀장님이 그런 얘기, 에이아이 도입에 대한 문제가 애플이 그 에이아이 시리 해가지고 장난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그게 개인정보 이슈가 있어요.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현업에 있어서요. 너 알잖아, 딥러닝에 대해서. 어, 그래서 근데 그런 이슈가 있다면 고객센터 들어오지 못하는데 팀장이 말한 이유는 그 얘기 하시면서 지금도 상담사가 에이아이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폴은 그게 아니어서 철밥통 찼다고 그랬습니다. 공무원이라는 언급은 이거 극찬이거든요. 고객센터에서. 야, 됐지? <laughs> 팀장님은 제 채널 압니다. 아, 근데 또 얼마 전에 혼나가지고 뭐 처리 잘못해가지고.
또 혼났어?
아, 문자를 보내야 되는데 안 보내서 까먹고. 아. 콩가루랑요, 커리, 커리가 있거든요. 이건 좀 이따가 스마트폰으로 한번 촬영해 보거나 아니면 이동해서 촬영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맛이, 와, 커리, 극, 와, 극강입니다. 와, 최강의 맛. 음.
얼른 얼른 골라 먹어라.
음.
잘 익어가고 있다. 맛 괜찮지 않냐?
응? 응. 맛있어, 맛있어.
괜찮은 것 같아.
음. 아.
먹었네?
음.
이걸 먹어. 계속 말아먹게?
응.
원래 소주만 먹지 않냐, 너?
그러니까 말아서 먹어야지. 왜냐면 이게 물이잖아. 오씨, 야, 튀. 많이 따라라. 됐어. 야, 그리고 맥주는 더 시키면 되니까.
아, 이거 먹지 뭐.
아, 이거 먹을래? 야, 그럼 소주 남았는데?
소주 너 먹으면 되지.
아, 씨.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탄다, 탄다.
너 소주 좋아하잖아.
탄 거 안 좋다. 저희 그리고 좀 무 좀 가져와야 된다, 무. 너 무는 안 먹냐?
무?
어.
뭔 무?
무 아까 저기 초절인 거.
어, 아니, 너 먹어.
그래?
야, 여기 있는 것 좀 가져가.
어느 거? 아, 아, 맞다, 맞다. 그것도 가져갈게. 그럼 무만 가져올게, 무. 무를 많이 먹어야. 무가 인삼에 버금갑니다. 아, 그래서 오늘도 이제 단편 영화 수업을 들었잖아. 근데 시나리오 쓴다고 그랬는데 이제 내가 <clears throat> 고객센터 그걸 쓰려고 그랬어. 근데 또 요번에 빵꾸 맞았어. 너무 길다고. <laughs> 그래서 다른 분, 저기 고, 공무원 삼십 년 퇴직하신 분 시나리오로 했거든. 그래서 그걸로 했는데 이 강사님이 머리가 있으신 게 경험, 강사 경험이 더 많으신 거야. 그 <clears throat> 작년에 들으신 분은 이제 졸업하고 얼마 몇 년 안 돼가지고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그런 단편 영화 수업을 하신 거고, 근데 이 강사님은 나이가 많으셔서 입상도 하신 거야. 오일팔. 오일팔 수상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나이가 더 많아. 그리고 남편이 이정재 있지, 관상. 그 배우자야. 그 옆에서 같이 나오고. 그러니까 연극 연-, 전공하셨고. <coughs> 그러니까 심도가 있어, 심도가. 강의. 나이가 많으시고. 나보다 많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아씨, 이번에 수업을 행복제작소 동아리원들한테 독려를 했는데 딱 두 명 들었다. 씨. 아휴. 아니, 그리고 또 수업이 너무 빡세. 일주일에 세 번 있어, 세 번. 화수목. 음.
이거 내가 생각.
음. 놀러 와줄래?
어? 뭐, 막 여기 있어?
음.